당신의 맑은 투자 날씨를 위해 스탁캐스터.
혹시 고용 불안의 월가 휘청, AI는 괜찮나? 첫째, AI 거품론 재점화. 기술주, 나스닥 강타. 2025년 11월 7일 미국 증시가 불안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가 0.2% 하락하며 약세를 면치 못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AI 거품론이 다시 고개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AI가 미래를 바꿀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AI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지나치게 과열된 것은 아니냐는 우려가 시장 전반에 확산되었습니다. 마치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주가가 작은 충격에도 터져버릴 수 있다는 불안감이 투자 심리를 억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AI 대장주로 꼽히는 엔비디아를 비롯해 테슬라 등 주요 기술주들이 하락하면서 나스닥 지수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과거 닷컴 버블 시기와 유사하게 실질적인 수익성보다는 미래 성장 가능성만 보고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AI 기술 자체의 잠재력은 무시할 수 없지만 과도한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가 지나치게 상승한 것은 아닌지 냉정하게 분석해야 할 시점입니다. 전문가들은 AI 관련 기업들의 펀더멘털을 꼼꼼히 따져보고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일부에서는 AI 관련 기술주들의 조정이 불가피하다는 의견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AI 기업들의 실적 성장 속도가 주가 상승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며 투자에 신중을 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결국 0.2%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0.26% 상승, S&P 500 지수가 0.13% 상승 마감한 것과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특히 엔비디아는 전일 대비 1.98% 하락하며 투자 심리를 더욱 위축시켰습니다. 한 시장 분석가는 AI 관련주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므로 투자에 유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둘째, 정부 셧다운 장기화. 경제 시계 멈추나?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경제 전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셧다운은 정부가 예산안 합의에 실패하여 일부 정부 기관의 운영이 중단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경제 활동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핵심 경제 지표 발표가 셧다운으로 인해 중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소비자 물가지수, 실업률 등 경제 상황을 판단하는 데 필수적인 지표들이 제때 공개되지 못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마치 눈을 가리고 운전하는 것과 같이 투자자들은 정확한 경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하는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갈등으로 인해 경제가 불안정해지는 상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셧다운이 장기화될 경우 경제 성장률 둔화는 물론 투자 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이 셧다운으로 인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 경제 전문가는 셧다운이 2주 이상 지속될 경우 4분기 경제 성장률이 0.5%포인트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셧다운 장기화는 미국 경제의 발목을 잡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셧다운으로 인해 경제 지표 발표가 지연되면서 시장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셧다운이 지속될 경우 기업들의 투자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셋째, 블록 구스퀘어 급락. 실적 부진의 늪. 결제 서비스 기업인 블록, 과거 스퀘어로 알려졌던 이 회사의 주가가 6.8%나 급락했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를 밑도는 실적 전망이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될 것이라는 전망은 투자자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주식 투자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보고 이루어지는 것인데 실적 악화는 곧 기업 가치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블록은 최근 경쟁 심화와 신규 서비스 개발 지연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는 실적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혁신적인 기업으로 평가받던 블록이 어려움을 겪는 모습은 시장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영원한 승자는 없다는 격언처럼 기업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혁신해야만 생존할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전문가들은 블록의 경쟁력 약화와 수익성 악화 추세가 지속될 경우 추가적인 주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분석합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블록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블록의 주가 급락은 핀테크 업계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블록의 주가는 전일 대비 6.8% 하락한 가격에 마감했습니다. 한 애널리스트는 블록의 성장 모멘텀이 둔화되고 있다고 평가하며 단기적인 반등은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블록의 주가 하락은 결제 서비스 시장의 경쟁 심화에 대한 우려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넷째, 익스피디아 그룹 깜짝 실적 발표. 여행 심리 살아나나? 반면 온라인 여행사 익스피디아 그룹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호실적을 발표하며 주가가 19.8%나 급등했습니다. 익스피디아는 호텔 예약, 항공권 예매 등 여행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억눌렸던 여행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큰 수혜를 입었습니다.
여행 심리가 회복되면서 사람들이 다시 여행을 떠나기 시작했고 익스피디아는 이러한 추세에 힘입어 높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해외여행 수요 증가가 익스피디아의 실적 개선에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여행 관련 주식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시점이며 익스피디아처럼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춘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익스피디아의 실적 개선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지만 거시 경제 상황 변화에 따라 여행 수요가 감소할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익스피디아의 주가 급등은 여행업계 전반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익스피디아 그룹의 주가는 전일 대비 19.8% 상승 마감했습니다. 경쟁사인 부킹홀딩스 역시 3.2% 상승하며 여행 심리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여행 섹터 전반에 훈풍이 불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 섣부른 판단은 금물. 미국 경제 지표 부진으로 인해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이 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라는 기대감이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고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준은 아직 신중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히 높고 노동시장이 비교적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금리를 인하하기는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연준 인사들은 최근 잇따라 신중한 발언을 내놓으며 시장의 과도한 금리 인하 기대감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경우 추가 금리 인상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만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매우 위험하며 항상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에 눌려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0.3% 하락, 코스닥 지수는 0.5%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코스피 시장에서 2천억 원 순매도, 기관 투자자들은 1천억 원 순매도를 기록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3천억 원 순매수하며 하락을 방어하려 애썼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하락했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현황과 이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